자, 이번엔 정국의 핵으로 부상한 선거제 개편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총선 내년으로 다가왔죠. 자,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 정개특위가 현재 300석에 달하는 현행 국회의원 정수를 유지하는 게 맞느냐 아니냐 선거제도 결의안을 의결 처리했습니다. 유지한다라는 내용인데 당초 의원 수를 늘리는 내용들에 대해서 여야가 사실상 공감대가 있었지만 여론이 너무 나빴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하는 일 없고 능력 없는 국회의원들 왜 늘리기만 하느냐 이런 여론들 좀 뿔난 민심들이 많았는데요. 국민의힘 여론이 나빠지자 우린 아니다. 좀 발을 빼는 선을 긋는 그런 모습이 있었죠. 자, 이번 결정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고요. 김대현 평론가님, 지금 300석 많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laughs> 줄여야 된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셨어요?
글쎄요, 뭐 국제 OECD 국가의 평균 국민 대표성의 의석수, 국회 의석수를 본다 그러면 대한민국이 조금 적다, 작다, 적다 뭐 이렇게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저는 300석은 적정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네네.
지금 국민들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사실 300명의 국회의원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혹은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좋지 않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심지어 일부 여론조사 기관에서 조사를 하면 국회를 신뢰하지 않는다, 국회를 불신한다.
네.
이게 80%를 넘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의 10명 중에 8명 이상은 국회를 신뢰하지 않는 이 상황에서 의석수를 늘린다?
네네.
아마 그거는 뭇매를 맞을 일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아마 국민의힘에서 한 발 빼고 눈치를 본 것 같습니다. 국민의 절대 다수는 국회의원 의석수 증원을 반대하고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300석 정도가 적합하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여야가 뭐 공감대를 형성해서 뭐 300석보다 좀 늘리자 이런 증원이 있을 수는 있으나 지금 여야가 신뢰관계가 있습니까? 예. 뭐 그런 측면에서 뭐 의미 없다라고 보고요.
예.
자, 선거제 개편에 대한 권한을 국회의원들이 쥐고 있는데 저는 뭐 늘 이게 문제라고 봅니다. 늘 여야가 지리한 싸움을 벌이다가 결국 배가 산으로 간 케이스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난번 21대 국회에 이 비례대표와 관련된 개편이 있었는데 그때 위성정당이 만들어져서 정말로 배가 높은 산으로 올라가고 말았지 않습니까?
그랬죠. 예. 근데 아직도 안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맞습니다.
네.
지금도 만약에 선거제 개편을 하지 않으면 또 다른 위성정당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죠. 자, 그래서 국회의원들에게 선거제 개편을 맡긴다는 자체가 한계가 있다. 왜냐하면 국회의원들은 뭐 말은 지역주의 타파해야 되고 또 비례 대표성을 높여야 되고 사표를 방지해야 된다 뭐 이런 등등의 주장을 합니다만 실제로는 지금의 소선거구제에서 당선된 국회의원들은 지금 체제가 가장 유리하고 또 기득권을 유지할 수 있는 좋은 환경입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지금 뭐 병립형이든 뭐 여러 가지 비례대표와 관련된 중대선거구제든 이렇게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만 저는 안타깝지만 궁극적으로는 지금의 소선거구제를 유지한 채 비례대표 일부 체제, 시스템을 변경하는 정도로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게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진짜로 지역주의를 타파하고 비례대표성을 높여서 사표를 방지하겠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권역별도 안 되고요.
네.
아예 중대선거구제로 바꿔서 한 지역구에서 예를 들어 2명 혹은 2명 이상의 국회의원을 선정함으로써 결국 특정 정당이 독식하는 구조를 막을 수 있는 이런 결단을 내려야 되는데 안타깝지만 지금 현재의 국회의 국회의원들의 어떤 특성, 여야 간의 어떤 뭐랄까 지금의 어떤 갈등 구조 이런 걸 놓고 볼 때 이런 전격적인 개혁적인 개편안이 과연 가능할까 강한 의구심이 듭니다.
네. 네.